자, 이번 시간에는 물구나무 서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어, 요거 연습하실 때 반드시 스트레칭 해주셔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시간에 스트레칭 하는 방법 중에 요런 게 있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리를 차 올리는 스트레칭. 요게 물구나무 서기를 할 때 제일 기본이 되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뒤로 차서 이제 물구나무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차면서 물구나무가 되겠죠. 그러면은 뒷다리는 차고 이쪽이 허벅지가 근육이 이제 당겨지게 되는데 유연성이 없으면은 요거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동작을 많이 해서 여기 근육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 요런 거 집에 없겠죠. 없으니까 뭐 의자 같은 거나 소파 같은 거 있으면 거기에 손을 짚어주시고 이제 앞에 다리는 구부려주고 뒷다리는 펴줍니다. 이 상태로 시선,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보시면 됩니다. 고개 이렇게 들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고 다리 차주는 연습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반대쪽도 같이 해주시는 게 이제 골반의 뒤틀림이나 이런 거에 이제 그 뒤틀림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양쪽 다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뭐 던지고 밥도 이렇게 먹고 하기 때문에 우리 척추가 약간 이렇게 비틀어져 있습니다. 척추가 비틀어지면은 그 혈액순환이라든가 하는 다양한 어떤 불편함이 좀 초래될 수 있고, 지금 하는 것처럼 한쪽만 뒤로 찾아보면은 이게 골반이 이렇게 뒤로 이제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을 다 차주시면은 그런 걸로 인한 어떤 불편함을 좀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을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구나무 서기를 연습할 때는 우선은 첫 번째는 이런 거 짚어주시고 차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점프 뛰는 겁니다. 차면서 점프 뛰는 거. 근데 이제 우선 손은 짚은 상태로 시작합니다. 준비하면 이 자세로 갑니다. 여기서 차면서 점프. 균형을 위해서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서서 손 짚으면서 내려갈 겁니다. 앞에 다리 구부리고 뒷다리 펴주고 내가 짚을 곳을 쳐다봐주고 손은 만세, 만세에서 짚으면서 점프 뛰고 돌아가고 점프 뛰고 돌아가고 바꿔서 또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짚을 때 팔을 구부리지 마세요. 구부리면은 내 몸이 떴을 때 내 이 팔의 근육의 힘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대단히 힘이 듭니다. 펴주시고, 그리고 짚을 때 이렇게 세게 짚어주면은 또 이 충격 때문에 몸이 막 흔들리기 때문에 팔꿈치 펴고 최대한 부드럽게 짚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준비 자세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는 연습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요게 좀 된다 싶으면은 이제 차렷 상태에서 갑니다. 차렷 상태에서 아까 요 전 단계가 요게 이제 준비였죠. 차렷에서 그 자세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가느냐? 만세하면서 다리를 내딛어 줍니다. 만세 내딛고 차주고, 만세 내딛고 차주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잘 되면 이제 이렇게 벽에다가 이런 푹신푹신한 게 잘 없겠죠. 네, 없어서 이제 이게 집에서는 좀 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굳이 따라 해보지 않으셔도 되고, 혹시나 자기가 잘해서 연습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쪽에 쿠션이 있는 게 좋습니다. 발을 세게 갖다 때리면 뒤꿈치가 아프겠죠. 그리고 처음에는 올라갔다 밑으로 쿵 하고 떨어지니까 여기도 쿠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일단 보고 이해만 해주셔도 되고, 뭐 그런 안전장비가 있다라고 하면은 연습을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여기보다 높이가 낮아지기 때문에 더 조금 짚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요거를 가르치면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손을 땅에 짚기를 어려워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렇게 높은 데 있는데 손을 짚으려고 그러니까 유연성도 안 되고 여기 체중도 못 싣겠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다리를 많이 구부려 주면 됩니다. 내 중심이 높지 않고 낮으면 손을 짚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운동이 충분히 되면 요런 데 와서 이제 응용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여기서 한 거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손 집어넣고 차는 연습해주고, 그거 되면 손 짚어놓고 점프 뛰는 연습해주고, 그거 되면 자세 잡아놓고 점프 뛰는 연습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은 차렷에서 연습해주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이때 몸을 최대한 펴줘야 됩니다. 몸이 구부러지면 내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밑으로 말려서 구르기처럼 구부러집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굴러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최대한 몸을 펴줘야 되고, 몸을 펴려면 이제 일단 팔을 짚어야 되니까 팔, 손, 어깨, 그리고 배, 뭐 무릎 이런 데 다 힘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다가 이제 차 올리는 발을 여기에 이제 닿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차렷하고 붙이고 내려가고, 지금 여기는 약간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갖다 붙는 게 좀 더 어렵습니다. 보통 벽은 이렇게 지면하고 직각을 이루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갖다 붙이기가 좀 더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세 잡고 발 붙이고 떨어지는 연습. 요게 되면 첫째 발 갖다 붙이고 그 다음 따라오는 발까지 갖다 붙입니다. 갖다 붙여서 두 발을 딱 붙여줍니다. 공중에서 차렷하는 거죠. 차렷 하고 힘을 주면 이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제가 했을 때 발만 여기에 닿았죠. 이게 이제 몸을 좀 필 수 있으면 발만 닿는 거고, 이게 이렇게 되면 뭐 머리도 닿고 등도 닿고 하는데, 처음에는 머리 등 다, 다 이렇게 기대도 되고, 거기서 머리 떼고 뭐 등, 등 떼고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는 뒤꿈치만 붙어 있게, 이런 식으로 몸에 힘을 주는, 전체적으로 쭉 올려서 힘을 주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물구나무 서기 처음에 차는 거, 그 다음 이제 아, 손을 짚어놓고 차기만 하는 거, 그 다음 차면서 점프 뜨는 거, 그 다음 자세 잡고 똑같이, 그 다음 차렷에서 자세 잡고 똑같이, 그 다음에 뒤꿈치 벽에 붙여주기, 그 다음에 뒤꿈치 벽에 두 개 다 붙여주기, 그리고 버티는 요런 형태로 조금씩 조금씩. 제가 한 번에 다 보여드렸는데 이게 하루 만에 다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연습을 하면 숙달이 돼야 어, 다치지 않고 연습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차근차근 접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옆돌기 들어가겠습니다. 옆돌기는 이제 뭐 풍차 돌리기라고도 하고요. 요, 우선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서서 저는 이제 오른발잡이라서 이쪽 발 찹니다. 왼발잡이는 이렇게 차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고 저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 자, 요거 옆돌기입니다. 옆돌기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선이 있다라고 하면 최대한 이 선을 따라서 내 몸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뭐 옆에서 옆으로 도니까 옆돌기입니다. 요거는 아까 배웠던 물구나무 서기에서 이제 차고 올라가서 내 몸이 거꾸로 서서 이제 뒤집히는 요 느낌이 이제 숙달이 되면 훨씬 더 쉽고, 어, 사실은 이 동작이 물구나무보다는 훨씬 쉬운 동작입니다. 물구나무는 이제 올라와서 오래 버텨야 되는 거고, 얘는 그냥 한 번에 훅 돌리니까, 예를 들어서 옆돌기가 이제 제 발의 위치를 보시면은 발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고, 좀 편하게 하려면 이제 발이 좀 이렇게 낮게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물구나무 서기보다는 좀 쉽다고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이제 역시나 이제 몸을 돌리는 게 어려워서 그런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좀 편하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 요거보다 좀 더 높은 게 있으면 더 쉽고요. 뭐 의자 같은 거, 의자가 한 높이 한 이 정도 될 테니까 그 정도 되면 더 쉽겠습니다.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 자, 아까 제가 이제 옆돌기를 이렇게 갈 건데 연습할 때 이렇게 틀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그 물구나무 연습 자세로 가죠. 여기서 쑥 해서 손을 이렇게 짚어줍니다. 요게 준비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불편한 자세가 됩니다. 옆으로 쏠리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발 들었다가 내려주고 왼발 들었다가 내려주면서 일어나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짚어놓고 오른다리 들었다가 내리고 왼다리 들었다가 내리면서 일어나기. 자, 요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요게 좀 되면 오른발 왼발을 이제 같이 들어주는 거죠. 아, 같이가 아니고 좀 더 빠르게 탁탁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손 짚어놓고 탁탁. 쉽죠? 다시 한번 짚고 탁탁. 네. 요때는 이제 다리를 이제 옆으로 보낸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이제 왜냐하면 내 몸이 많이 뜨면 처음엔 겁이 나니까 낮게, 이만큼 낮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자, 양말이 벗겨졌네요. 이렇게 하다가 조금씩 높여가는 거죠. 이렇게.
쉬워지면 조금 더 높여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편하게 연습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돌기 연습 방법은 요런 높은 물체를, 그리고 쿠션이 있어야 됩니다. 의자에 쿠션이 있겠죠, 보통 소파나. 그래서 이 바닥에 쿠션이 또 있어야 되고요. 넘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두고 이렇게 다리 돌리는 연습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높이를 높여가면은 요 옆돌기 연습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